한국 정신문화의 성지라 불리는 도산서원. 한국 정신문화의 세계유황의 도산서원을 한국 정신문화의 대유황의 천구백칠 년에 지어진 정신문화의 대유황의 전체적 천구백칠 년에 서원 전체적 서원
제복을 착용하여 이어 교식에서 제복을 착용하여 격려와 조언을 이어 자세를 제복을 자 격려와 조언을 이어 선비정신과 자세를 제복을 자 격려와 조언을 이어 선비정신과 자세를 제복을 다양한 주제의 격려와 조언을 선비정신과 그리고 선비정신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시간이다.
그리고 선비정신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시간이다.
옛 선비들의 체력 단련 비법인
활인 심방을 통해 건강한 아침을 열고 제사의 의미와 현대에 맞는 제례문화 체험을 통해 점점 퇴색되어가는 부모, 조상에 대한 그리고 다시금 일깨워준다.
선비정신의
인사와의 종택 종손과의 대화로 그들의 정신적 자산과 선비의 일상을 배우게 되며 더불어 선비들의 정신세계를 이해함으로써 선비들의 정신을
진정한 선비들의 체력 단련
유교라는 것은 일상생활이라고 생각. 가정에서 에, 부모 받들고 조상 받들고 형제간에 우애하고 또 오는 손님에게 에, 친절하고 일상생활입니다.
통해 건강한 아침을 열고 제사의 의미와 현대에 맞는 제례문화 체험을 통해 점점 퇴색되어가는 부모, 조상에 대한
뭐 유교라는 게 별다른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 현실적인 가르침, 어떻게 올바르게 살아가냐 하는 것이 유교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시금 일깨워준다. 인사와의 참모습의 선비상이 무엇인지 알고 느낄 수 있는 퇴계 선생의 묘소. 안동 독립운동의 발원지인 하계마을에서 우리의 선비정신이 독립운동으로 이어졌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고 독립운동 당시의 모습을 상기시켜주는 이육사 문학관에서 선비정신의 가치를 인식하게 된다.
종택 종손과의 대화로
그래서 우리 양복을 입으신다거나 못할 그래서 그 재견 경제 충격이었.
고려시대의 지도이념이었던 화엄사상이나 조선시대의 성리학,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과 같은 당대의 새 사상이 생활 속에 고스란히 녹아있는 곳이다. 이처럼 각 시대를 대표했던 옛 선비들의 삶과 사상이 우리네 전통문화와 잘 어우러져 있기에 안동 지역에 형성된 선비문화 유적 탐방을 통해 선비정신과 선비문화의 다양한 모습을 이해하게 된다. 옛 선비들의 마음 공부의 방법, 학습 일상의 면모를 체험하고 종가의 일상생활, 예절, 공동체 생활을 직접 경험해보는 다양한 체험 수련은 선비정신의 경건함에 깃든 일상생활을 이해하는 특별한 시간이다. 또한 현대사회에서 그 가치를 구현하기 위한 실천 과제 등을 정하고 서로의 의견을 공유하는 분임 토의를 통해 선비정신을 오롯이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계기가 된다.
더불어 수련 과정 동안 토론한 과제를 발표하는 시간을 통해 공동체 사회에 미치는 자신의 역할을 인지하게 된다. 도덕성을 겸비한 이 시대 진정한 지성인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 그것이 도산서원 선비문화 수련의 참 목표인 것이다.
여러 가지 주제의 강의를 듣고 또 체험들을 하면서 이러한 생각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선비님들은 우리의 민족 정신을 계승하면서 또 우리 선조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 그대로 그 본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셨습니다. 이제 이곳을 떠나서 사회에 다시 돌아가게 되더라도 이곳에서 배운 선비 정신을 가지고 변화된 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당당히 확신합니다.
하지만 수련원에서 교육을 받고 난 후에 어, 퇴계 이황 선생님의 관대함과 겸손함에 놀랐고 또 어, 우리나라 독립운동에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하신 이육사 시인의 그런 참여 정신에 상당히 감명을 받았습니다. 어, 저 또한 이러한 교육을 계기로 어, 누구보다도 관대함을 지니고 또한 어, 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겸손의 자세를 통해서 앞으로 저와 가장 가까이 있는 분들부터 겸손의 자세를 실천하면서 더욱더 윤리의식을 실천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계기가 돼서 너무나도 개인적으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